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 암송합니다. 암송하기 전에 머리 마사지합니다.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 옆머리. 주님, 하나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자, 오늘도 암송합니다. 로마서 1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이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께 감사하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에게 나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먼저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라, 내가 여러 번 너에게 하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 같이 믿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 다 내가 빚진 자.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내가 복음 부끄러워하지 이 복음 못 믿는 자에게 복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이고 그리고 헬라인에게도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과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이는 하나님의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시는 창세부터 그의 보지 않는 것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시작에 그가 만드신 만물이 분명히 보여 알려졌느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에 따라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꿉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을 바꿔 피조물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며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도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술에 쓸 것을 바꿔 영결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술대로 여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에 불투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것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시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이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수군살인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방하신 자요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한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 배약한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 그런즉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니라. 아멘. 이같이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암송해 보았습니다. 선포해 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